확실히 침투는 끝내주네. 그 다음 여기서 와, 아웃프론트 크로스. 오, 뭐야. 이루 반갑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리뷰해볼 선수는 MC 오베르마르스 신규 시즌 오베르마르스 리뷰고요. 3카를 제가 본캐에 사가지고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면 레벨이 지금 4거든요. 레벨이 4고 3카에 일단 115, 112. 약간 제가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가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 양발 일단 급여 20만원 별로 안 쓰니까 요즘 윙어는 거의 다 뭐 챔스 네이마르, 챔스 냐브리 요런 거 많이 쓰시니까요. 그래서 뭐 해도 딱히 의미가 있나 싶은데 MC 신규 시즌 중에 윙어에서 약간 고tier로 평가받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에 개인기 사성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워낙 체감이 좋은 선수니까 그렇죠. 일단 빠르고 슈팅은 역시 조금 아쉽긴 하고, 패스, 크로스 일단 괜찮네. 크로스랑 커버 높고 드리블은 당연히 좋겠고 민벨도 무난하고, 함정은 몸싸움이 역시 몸싸움이 조금 약하다는 거. 79로. 지금 점프가 높네요. 의외로. 오베르마르스가 키가 작은데 점프가 높으면 공중볼이 좀 따줄 건 따줄 것 같네요. 침착성 101에 바로 한번 RAM 자리에 써보겠습니다. 바로 LAM도 써보고. 아, 몸싸움 뭐야. 야, 상대 티어니 은칸에 박살난다고? 근데 이게 된다고요? 방금 마크였는데? 오, 비달 패스 쩔었다 이거는. 야, 이런 게 좋아요. 짧아야 돼. 아니, 오베르마르스 너무 너무 뛰어들어간다 끝까지. 와, 근데 크로스 진짜 개좋다. 아니, 아까부터 마크 계속 올리는데 크로스 진짜 잘, 잘 가네. <laughs> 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그냥 쳐. 가자 오베르마르스! 보여줘! 그렇지 오베르마르스! 어우, 슈퍼 약간 들어가네 이거는. 와우, 드사이 따라 공주볼. 아, 역시 키가 작아서 힘들어.
확실히 침투는 끝내주네. 그 다음 여기서 와, 아웃프론트 크로스. 오, 뭐야. 일단 스피드는 당연히 빠르고요. 드리블 바로 접어주고요. 드리블 좋고요. 그래서 cutback 해주고요. 아, 너 너무 내 스타일이다. 우리 오베르마르스 형님. 좀 쓰게 되네 이거. 약간 네이마르 드리블인데? 가자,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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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갱이 쳐. 버텨. 올려. 먹어. 아, 까비. 다시 QS 올리고. 와, 개빨라. 위로 접었다가 야, 니어 드리블 슈팅. 아하, 양발. 8000. 난 요런 참 뭐냐 좋아가지고. 자, 아래 접고요. 위로 접고요. 굴리도 버티고요. 와, 드리블 존나 좋아. 아, 까비. 드리블 골인데. 아, 형 이제조. 뭐야? 아니 밸런스 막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잘 버틴다 되게. 제발. 저 개빠르다. 와, 그냥 올려. 마크. 야, 저 날도였으면 땄을 것 같긴 한데. 호돈 말고 방금. 위로 치달? 아하, 몸싸움 역시. 아, 여기 밀리네. 오베르마르스 까비. 가자. 스피드도 1대장 아니야 이 정도면은? 달려다 그냥? 야, 네이마르 받아봐 한번. 네이마르야. 야, 네이마르한테도 정확하게 줘버리네. <laughs> 달려 달려 크로스인데? 위로 치고 ZD 가능한 거. 아, 요건 좀 에바였다. 호돈 역 가능한 거 혹시? 아, 아깝네. 크로스 궤적은 진짜 좋긴 한데. 잡고 중거리까지. 이야, 확실해 확실해. 왼발. 하하. 너 허벅지 얘기했나요? 난 아닌 것 같은데. 에? 달리자.
측면 열고 여기서 깐다면? 와, ZD 개 좋은데 진짜? 하하, 이거 리뷰하면서 1등 찍어버린 클래스 뭐지 이거? 어떡하지 님들? 아, 이거 리뷰하다 1등 찍어버리네. 일단 오베르마르스 3카 몇 판 좀 써봤는데 일단은 너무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커브가 108밖에 안 되는데 잘못 나온 것 같아. 커브가 한 178이거든요. 거의 내 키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는. 일단 커브가 너무 좋았고 크로스도 기가 막혔고 약간 요거도 있는 것 같긴 해. 얼크 선호. 당연히 스피드도 빨랐고. 근데 슛파워가 약한 건 확실히 약간 체감 들긴 했어. 살짝. 일단 팀 케미가 님들 너무 좋습니다. 바르셀로나, 아스날, 네덜란드까지 대표적으로 받을 수 있고, 아까 저 커브는 약간 말씀드렸죠. 제키랑 비슷하게 거의 한 178 느낌이었고, 일단 확실히 그래도 피지컬은 약한 게 티가 나긴 났어요. 그만큼 약간 네이마르랑 비슷하게 몸싸움을 하면은 진짜 피해서 해야 되는 스타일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근데 또 지금 급여에 쓰기에는 급여 20을 투자하기에는 윙어에 조금 아깝지 않나. 솔직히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는데 급여 20이 좀 많이 걸리긴 해. 지금 20 주고 쓰기는 좀 그렇고, 로페 된다면, 로페가 되면은 차라리 쓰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일단 드리블이 짧아 좋긴 해요. 네이마르급을 원했는데 그 정도 아니었고, 드리블은 짧고 감아차기도 너무 좋고. 근데 뭐 오베르마르스 같은 크로스 유저들, 약간 톱에 뭐 414라면서 여기 즐라탄이나 드록바나 약간 쓰신 분 있잖아. 그런 분들한테는 오베르마르스가 오히려 좀 좋지 않을까. 양발이고 크로스 올리면 거의 막 정확하게 그냥 머리로 가버리니까, 그래서 그땐 괜찮을 것 같아. 팀 케미에 쓰는 거랑. 대장팀에 쓰기에는 급여가 좀 아쉽다. 급여만 한 10, 18? 18이었으면은 내가 보기엔 1대장이었어. 내 본인한테는 약간 1.3 티어? 나한테는 되게 좋지. 나는 이런 느낌 좋아하니까. 크로스 네이마르 좋다고? 근데 커브가 좀 이상하던데. 근데 네이마르 원래 커브 높거든요? 와, 네이마르 커브 9 높네. 근데 오베르마르 좀 이상했어. 그지 않아? 난 네이마르보다 솔직히 크로스는 좀 많이 좋은 것 같아. 커브까지 하면은. 일단 뭐 팀케미 하실 분들이나 혹시 오베르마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베르마르스는 여기까지.